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네, 이십사일부터 제십오 회 경기도 장애인 체육대회가 열리는데요. 그 개회식이 오늘 경기도 가평 자라섬에서 열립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가 주최하고 가평군이 주관한 제십오 회 경기도 장애인 체육대회가 사월 이십사일 수요일 오후 가평 자라섬 중도 특설 무대에서 개회식을 갖고 삼 일간의 대장정에 돌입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가평군에서 칠십여 년 만에 처음 개최되는 대규모 체육 행사로 도내외의 이목을 집중시키며 장애인 체육 발전과 지역사회 통합에 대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힐링 더 가평, 변화 더 경기라는 슬로건 아래 경기도 삼십일 개 시군에서 약 오천여 명의 선수와 임원이 참가했으며 게이트볼과 농구, 댄스, 스포츠, 배드민턴 등 십칠 개 종목에서 열띤 경합을 벌이고 있습니다. 경기는 지체, 시각, 지적, 청각, 뇌병변 등 다섯 개 장애 유형으로 구분해 치러집니다. 이날 개회식은 시군 기수단 입장을 시작으로 합창단 공연과 대회기 개양, 주요 인사들의 환영사와 성화 점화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서태원 군수는 환영사에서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서는 용기와 자신을 뛰어넘는 열정이야말로 이번 대회의 진정한 정신이라며 가평이 장애인 체육의 중심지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가평군은 여러분들이 멋진 경기를 펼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많은 준비를 하였습니다. 가평에서 아름다움을 느끼시며 힐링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한편 이번 대회는 시군 대항전 형식으로 진행되며 참가자들은 종목별로 자신의 장애 유형에 맞춰 정정당당한 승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스포츠를 통한 화합과 도전, 그리고 감동의 무대, 가평은 지금 장애인 체육의 중심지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평의 자라섬에서 배민경이었습니다.